저는 더 이상 뽑기를 할 수 없는 건가요? 제발 운영자님 풀어주세요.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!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냥코 대전쟁 드디어 8.2 업데이트가 추가되었습니다. Yes! 만세! <laughs> 자, 그러면 8.2 업데이트한 기념으로 지금 냥코 뽑기가 터지려고 합니다. 요거 한번 깔끔하게 쓰고 가죠. 어우, 너무 많어. <laughs> 자, 럭키 뽑기도 지금 46장 모았거든요. 깔끔하게 4장 더 모아가지고 50장 가보도록 할게요. 파이팅 수능 대전쟁 가보도록 하죠. 제가 또 그동안 많이 했어요. 이번에는 뭐 냥콤보를 쓰니까 훨씬 더 빨리빨리 깰 수 있더라고요. 좋았어, 바로 가자구. 밀어 밀어. 자, 밀어붙이자고. 자, 그 다음에 3,000원 모이면은 바로 깔끔하게 야옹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옹마 도착했고요. 불방망이 마구마구 날려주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불방망이. 어우, 걔 말고 총들은 애 때리라니까. 불방망이. 아우, 자꾸 잘못 때리지 말라고. <laughs> 오케이, 드디어 없어졌다. 완전 승리. 오호, 럭키 티켓 한 장? 아, 이건 좀 아쉽네. 자, 이번에는 몇 장? 또 한 장이야. 아까 처음에 46이었으니까 이번에 두 장 나오면 50장인데 왜 자꾸 한 장만 나와? 자, 드디어 50장 채웠습니다. 아이고, 힘들었다. 바로 그냥 없애버리기. 럭키 티켓 한 장. 자, 바로 뽑아볼게요. 업데이트 기념 가자. 어? 뭐야? 아니, <laughs> 잠깐만. 분명히 나왔는데? <laughs> 이상하다. 잠깐만요. 뭐지? 분명히 통솔력 달았는데 왜 이런 거지? 이상하다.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이상하네. 그거 참 이상하네. 뭐지? <laughs> 아니, 왜 뽑기를 못하게 막았어? <laughs> 자, 이번에도 바로 이제 클리어 했고요. 분명히 럭키 티켓이 늘어나야 정상입니다. 어허, 분명히 얻었다고 나왔어요. 그런데 눌러보면은 <laughs> 이건 뭐냐고. 왜 이래. 여러분들 설마 이거 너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? 100장 넘으면 오류 걸리나? 제가 100장 넘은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. 이거 그래서 그런 건가? 옆에 있는 거 럭키 뽑기요. 이거 오늘도 달린다 아니에요? 설마 이건가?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. 아, <laughs> 아니, 이거를 왜 이렇게 했어? 업데이트 후 스테이지에서 획득한 럭키 티켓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이걸 왜 이렇게 했지? <laughs> 아, 여러분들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근데 제가 볼 때 이거 공지사항 없으면 분명히 착각하신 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달렸다인 줄 알았네. 아, 헷갈렸어, 헷갈렸어. 자, 그러면 업데이트 기념 40장 빠르게 한번 뽑아볼게요. 가자. 첫 번째 스피드업, 꼬맹이 고양이 셋, 탱크, 경험치 3만, 꼬맹이.
와우, 경험치 3만 왜 나오는 거냐? 자, 한 번 더 가보도록 합시다. 어우, 꼬맹이 애들 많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사실상 뭐 트레저 레이더나 뭐 이런 것들 안 나와줘서 좀 아쉽습니다. 어우, 경험치 3만 너무 많이 나오네. 자, 스피드, 꼬맹이 고양이새, 황소. 어허, 트레저 레이더 드디어 한번 나왔고요. 꼬맹이 애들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. 제가 꼬맹이를 사실 MP로 바꿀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만렙을 찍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MP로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아니면은 꼬맹이 그냥 포기할까? 꼬맹이를 육성하지 말까도 생각 중이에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한번 댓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8.2 업데이트 알아보도록 하죠. 첫 번째, 냥코클럽의 아이콘 변경 기능을 추가. 어허, 냥코클럽의 대표 캐릭터 자신이 마음에 드는 거를 정할 수 있대요. 괜찮구만. 자, 두 번째, 냥코 대포의 장비 변경 방법. 오토토 개발대에서 냥코 대포 준비 방법을 변경하였습니다. 원래는 대포를 변경하려면 가마토토에서 오토토 개발대를 들어가야 되잖아요. 이제는 바로 편성에서 바꿀 수 있대요. 좋았어. 자, 세 번째, 통솔력 회복 아이템 리더십을 추가. 이게 뭐냐면은 원래 레전드 스토리나 뭐 스테이지 처음 깨면은 바로 통솔력이 완전 회복되잖아요. 이제는 리더십 아이템을 줘가지고 유저랭크처럼 자신이 원할 때 통솔력 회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거는 진짜 갓패치다, 갓패치. 자, 그 다음에는 좀비 습격 중 버튼을 탭하면 해당 스테이지로 이동합니다. 트레저 찬스 버튼을 탭하면 해당 스테이지로 이동합니다. 뭐 이런 것들. 그리고 가마토토 탐험대 스킵 추가됐고요. 그 다음에 오, 3단 진화 새로 나왔네. 떠돌이 악사랑 고양이 펜싱이 나왔는데 있으신 분들은 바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. 그 다음에 본능도 새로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쓸만한 애들이 누구냐면요, 울트라 슈퍼레어는 잘 모르겠고 슈퍼레어에서 스시가 좋습니다. 빨간적 탱커로 좋고요. 창가의 소녀 고양이보다는 바벨이 좋습니다. 레어 캐릭터는 마검사랑 인어 고양이가 좋습니다. 마검사는 샤이버 대항으로 좋고 인어 고양이는 떠있는 적 괜찮죠. 3단 진화하면 카메라맨 양산질러로 좋다. 그리고 레전드 스토리 추가. 그리고 가마토토 탐험대 area 추가. 아, 원래는 코타츠 대설지대가 끝이었는데 바로 옆에 보시면 메가뱅크가 새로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정부의 극비시설. 보상은 근데 좀 아쉽네. 아, <laughs> 이런 거 통조림 곱하기 2 이런 거 없나? <laughs> 그런 거 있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 좀 아쉽다. 그러면은 저번에 못했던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랑 각성한 태권도 냥코의 습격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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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레. <laughs> 자, 코리아 국가대표 덩덩이 출전합니다. 어허, 상대방은 뱀이구만. 뒤돌려차기.
하하, 기가 막히게 그냥 때려버리죠. 하더 하더. 겨루기 할 때 요거 차는 거 여러분들 아시나요? 저도 옛날에 태권도 학원 다녔는데 저거 차면은 빠상 돌려차기 때리면 약간 때리는 맛이 있거든요. <laughs> 자, 일단은 돌려차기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. 사부님, 제가 왔습니다. 제가 왔습니다. 사부님의 봉인을 해결시켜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태권도 냥코 진화로에게 중급 가보죠. Go go go. 태권도 냥코가 3단 진화하면 파동 생기는 거 아시나요? 호호. 근데 대광란 불꾼이 때문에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 자, 이제 파동 나가기 시작. 와. <laughs> 자, 그러면 이 제자들 다 불러보죠. 나와라 제자들아. 짠. <laughs> 짠. 짠, 짠. <laughs> 제자 4명 나왔습니다. Go go go. 이게 바로 발차기야 이놈들아. 받아라. 자, 그러면 저번에 뽑은 꼬키리도 한번 가보죠. 두둥. 와우, 꼬키리까지 등장했고요. 앞으로 한번 쭉쭉 가봅시다. 와우, 꼬키리 진짜 대박이야. <laughs> 자, 여기서 만약에 성을 친다면 겨루기 시작인 것인가? 하하, 동동이가 이긴다. 우리는 제자들이 있다. 발차기. <laughs> 약간 좀 비겁하지만 그래도 이겼습니다. 이거지. <laughs> 아니 무슨 발차기가 이렇게 많아. 너무 많잖아. <laughs> 와우, 발차기로 그냥 날려버렸어. 오, 여러분들 마침 미래편 1장에 좀비가 떴습니다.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래는 이렇게 일일이 찾아야 됐지만 이제는 좀비 습격중을 눌러주시면 올롤롤롤롤롤 <laughs> 바로 그냥 나와버렸다. 미래편 1장 좀비도 보여드린 적 없으니까 한번 깨볼게요. 멕시코 가자. 오, 미래편 1장 좀비는요 에이리언도 섞여서 나오네. 헉, 좀비만 나오는 게 아닌가봐요. 근데 제가 모르고 드릴을 가져왔어요. <laughs> 얘는 이제 하얀색 적 대항인데 너 왜 왔냐? 자, 그러면 다른 애들 다 출동해봅시다. Go go go. 와, 기가 막히게 뭐 스트라이크로 날려주고 있습니다. 빨간색 적은 또 왜 나와? 이건 뭐 좀비 스테이지 적 맞아? <laughs> 자, 스위머까지 출동. 아, 그래도 뭐 편성 이 정도면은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<gasps> 여러분들 얘 누구야? 오, 샤이보어가 좀비가 됐습니다. 포세이돈 바로 뽑아야겠다. 안 그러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. 와, 얜 또 누구냐? 처음 보네. <laughs> 대박이야, 대박이야. 하지만 포세이돈이 바로 정지시킨다. 정지야! 이거지, 이거거든. 그 사이에 성포 들어가고 있고요. 좀비 샤이보어는 약간 뭐야 이거, 머리가 약간 레게 스타일이에요. 어호호호호. 자, 멕시코에 있을만한 그런 좀비 샤이보어였다. 바로 클리어해가지고 통조림 10개 얻어버리기.
오늘 우여곡절 끝에 뭐 별일이 많았습니다. 뽑기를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옆에 있었다. <laughs> 아니 이건 너무 반전이 심하잖아. <laughs> 자, 그래가지고 결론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벤트 스테이지는 거의 다 했고요. 앞으로는 레전드 스테이지 좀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니까 50장까지 있던데 제가 27장까지 했더라고요. 의외로 또 많이 했습니다. 반 넘게 했어요. <laughs> 쭉쭉 나가가지고 9 레전드 스토리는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저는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